안녕하세요. 도로멍입니다. 오늘은 부산 사하구 낙동강 하구둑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구둑 지금 공사 중입니다. 미관 공사 중이라고 공지사항으로 붙어 있습니다. 낙동강변입니다. 하구둑 낙동강변. 오늘은 비오는 3월 18일 목요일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오늘도 하루 즐겁게 시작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시작하셨다고 저는 그렇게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100m 앞 5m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 200m 앞 4.4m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
우측에 보면 낙동강 오늘 바람도 불고 비도 오고 구름이 많이 껴 있습니다. 오늘 강물이 많이 출렁입니다. 오늘 강 쪽으로 보면 강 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출렁이는 게 보이는가 모르겠습니다. 이 화면상에.
600m 앞 시속 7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비가 오고 신호도 있고 하는 국도라서 오늘 차가 조금 밀립니다. 근데 신호가 또 풀리고 하면 바로바로 주행하는 데는 큰 지장이 없이 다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측으로 가면 동아대학교도 갈 수 있는가 봅니다. 하단 강변 삼거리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단 강변 삼거리 스타벅스 건물이 있네요. 요새는 스타벅스고 다른 커피숍 그리고 안에 드라이브 스루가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매장 내에서 음식을 시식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자동차로 드라이브 스루로 해서 음식을 예약하고 주문해서 바로 받아가는 그런 시스템으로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또 코로나 시기에 그게 또 맞지 않나 그렇게도 보입니다. 어디 감염에 예방해서 거리두기만큼 지금 좋은 예방법은 없지 않겠나 싶습니다. 지금 현재 부산시 사상구입니다. 사상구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사상입니다. 좌측에는 강을 끼고 낙동강하고 또 강을 끼고 가고 있습니다. 우측편에는 조그마한 중소기업들이 많습니다. 비도 조금 전보다는 조금은 소강 상태에 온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는 창문 와이퍼를 안 돌리면 빗물이 너무 굵은 빗물이 떨어져서 앞을 볼 수가 없었는데 지금은 한 방울 두 방울 며칠 정도만 되기 때문에 와이퍼를 안 돌리고 있습니다. 창가에 바깥쪽에 창문에 빗방울이 조금 이렇게 맺혀 있는, 흐르지도 않고 맺혀 있는 그 정도의 상태입니다. 전방에 보면 근데 구름은 정말 잔뜩 끼어 있습니다. 우측에는 엄궁 농산물 도매시장이네요. 저 탑같이 보이는 게 엄궁 농산물 도매시장 간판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엄궁 우측에 농산물 도매시장입니다. 양념류 도매시장도 있고 농수산물이네요. 말 그대로 농수산물 시장입니다.
농협 부산 하회 공판장입니다. 우측에 보이는 건물이 농협 꽃 공판장입니다. 부산에 꽃도 많이 나네요. 여기는 지금 우측으로 가면 엄궁동입니다. 엄궁동. 직진하면 양산입니다. 직진하면 양산이 나옵니다. 신호마다 차들의 대기 차량이 많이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측에는 계속 강을 끼고 낙동강을 끼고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아직까지 신호에 걸려서 꽃 공판장을 지나 못 가고 있습니다.
600m 앞 시속 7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쭉 저는 그대로 대동 IC까지 오늘 우리 도로몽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한번 달려가 볼까 합니다. 오늘 도로몽을 국도변에서 즐기고 있습니다. 비오는 국도변에서, 부산 국도변에서 강을 끼고 달리고 있습니다. 요즘 코로나 확진자 수도 정말 많이 나옵니다. 조금은 사망자도 많이 나오지만 경증인 환자가 거의 대다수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조심해야 될 겁니다. 항상 조심하는 거리두기 하고 마스크 착용 잘하고 손 깨끗이 씻고 그렇게 하는 것만이 지금 이 시기를 슬기롭게 코로나 시기를 극복하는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완전한 위드 코로나로 가기 전까지는 그래도 조심하는 게 최고의 건강을 지키는 방법 아니겠습니까?
자, 우측으로 가면 감전 IC 구덕 운동장으로 갑니다. 직진하면 양산 삼락 IC 방향으로 갑니다. 저는 대동 IC 쪽으로 가기 위해서 직진해서 계속 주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측에 저 나무들은 전부 벚나무입니다. 벚꽃. 조금 있으면 이제 3월, 4월, 4월 되면 3월달 말 4월 되면 이제 벚꽃이 아주 멋지게 개화를 할 겁니다. 그럼 저기 벚꽃 터널 길이 생기겠죠. 저기 지금 사람들이 다니는 산책로가 쭉 이렇게 늘어져 있습니다. 많은 산책객들이나 주위에 사시는 분들이 운동을 하러 저 산책로에 많이 나오더라고요. 벚꽃도 피면 정말 장관일 듯 합니다. 벚꽃 피는 계절에 한번 제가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오는 길이 있으면 한번 오는 길을 만들어야 되겠죠. 만들어서 한번 제가 또 이 도로를 한번 주행하며 벚꽃을 감상할 수 있도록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옆에 보면 완전히 그 중간에 나무 사이 중간에 완전히 산책로가 쭉 돼 있죠. 우레탄 산책로가 쭉 그대로 한 몇 킬로가 아니고 아마 쭉 끝까지 늘어서 있는 거 보니까 진짜 길 것 같습니다. 산책로. 강둑을 보면서 산책을 하면 참 멋질 듯 합니다. 여기 사시는 분들도 행운이 아닌가 싶습니다. 축복받은 분들이네.
시속 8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벚꽃이 개화하기 전에는 그냥 뭐라 해야 되나, 그냥 검은 꽃잎이 나기 전에는 그냥 일반 나무 같습니다. 그죠? 근데 저기에 꽃만 개화를 하고 맺혀버리면 정말 지금 현재 상황과는 완전히 360도 다른 그런 멋진 풍경이 안 연출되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저 강둑에 보면 많은 이제 뜰이 있습니다. 뜰에 야영장도 있고 저쪽으로 또 차들도 많이 다닙니다. 조금 전만 해도 완전 강이 이제 거의 위주였다면 여기는 강과 그러니까 강변 뜰이 쭉 이렇게 완전히 펼쳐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분들이 저 강변 뜰에 놀러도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산책도 오고 놀러 오고 고기를 낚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저 큰 강에서 낚는 게 아니고 이것도 샛강이 있습니다. 샛강에 보면 그 강태공들이 나와가지고 거의 막 낮에부터 해가지고 낚싯대를 들이우고 있더라고요. 여기는 목련입니까? 목련은 벌써 피었네요. 조금 전에 우측에. 저 강변들이 좌측에 뭔 강변들이 그게 있는데 용어가 있는데 제가 갑자기 기억이 안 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한번 어디다 이렇게 지명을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데 지명이 맞은편에서 오면 그 지명이 적힌 게 있었거든요. 제가 몇 번을 봤는데도 오늘 이상하게 건망증인지 깜빡깜빡증인지 <laughs> 기억이 안 나서 정확하게 얘기를 해드리지 못하겠습니다. 여기서 우측으로 가면 양산 김해공항, 그다음 대동 IC 방향 이쪽으로 갑니다. 직진하면 서맥교차로 그쪽으로 백양터널이 나온답니다. 화명동, 양산 쭉 직진해도 또 화명동으로 해서 양산을 갈 수가 있네요.
그리고 백양터널도 방향도 나오고 그렇답니다. 저는 뭐 밑에 도로에 표시된 표지나 위에 이렇게 표지판을 보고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얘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직진하면 김해 화명동, 백양터널, 구포도 가고 지금 제가 올라가는 방향으로는 양산, 김해, 공항 이쪽으로 간다고 합니다. 이제 올라가면 거의 고속도로하고 연결이 됩니다. 사통팔달로 아마 연결이 됩니다. 어느 가고 싶은 곳으로 분기점에서 대동 IC를 빠지고 나가고 난 뒤에 분기점에서 어느 곳으로 갈 건지 정하기만 하면 됩니다. 저는 대동 IC까지 우리 분기점을 지나기 전에 대동 IC까지 가서 오늘 이 촬영 한번 마쳐볼까 합니다. 그 다음 가고 싶은 곳은 우리 구독자님들이 정해서 마음속의 곳으로 한번 달려보시기 바랍니다. 우측에 산들도 구름을 머금고 있습니다. 산 정상부에.
300m 앞
좌측에도 산입니다.
구간이 있습니다.
자, 이제 낙동강을 끼고 다리, 이 다리를 연결이 다 되어 있습니다. 어느 방향에서 다 오고 있습니다. 합류부에서는 꼭 조심해서 좌회전으로 해서 직진 차선으로 합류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백밀러로 뒤를 보고 깜빡이를 넣으시고 진입하시기 바랍니다. 대구 부산 고속도로 직진입니다. 여기는 밑에가 완전히 조금 또 한 3월, 4월 이렇게 지나면 유채꽃밭입니다. 여기도 많이 놀러옵니다. 강둑 밑에 완전히 유채밭입니다. 유채밭. 여기가 저 강서체육공원이 있고 하는 거 강서구 쪽인가? 해당 유채꽃밭이 멋지게 펼쳐집니다. 나중에 또 이 다리 밑에, 지금 제가 주행하고 있는 이 다리 밑에 저 파란색으로 지금 벌써 새싹이 올라와 있죠. 저쪽 편하고 밑으로는 다 완전 유채꽃밭입니다. 노랗게 멋진 풍경이 또 장관을 이룰 겁니다. 또 여기도 아까 거기라고 연결이 되겠네요. 전부 다 벚꽃길입니다. 벚꽃 터널길. 우측에 벚꽃 터널길. 그러고 보면 거의 벚꽃나무, 벚나무가 많네요. 보니까.
우리 구독자님들도 시간 나시면 한번 이 방면으로 해가지고 부산으로 한번 놀러 오십시오. 멋진 풍경이 아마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한 3월, 4월, 3월 하순, 그 다음에 4월 그때 되면 아마 풍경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좌측에 보면 강서체육공원입니다. 실내체육관이죠. 강서구 체육공원인 것 같습니다. 이건 강서구입니다. 저쪽이. 오늘 비도 오지만 바람이 많이 붑니다. 바람 소리가 정말 바깥에는 차 창밖을 많이 진짜 두들기는 게 아니고 때립니다. 때리고. 안에 느끼지 못해서 그렇지 내리면 진짜 바람이 세차게 불 것 같습니다. 우측으로 가면 김해 창원 가시는 분은 우측으로 빠지면 되겠네. 대구 울산 대감 분기점으로 밀양도 가고 양산도 가고 대구 울산 방향으로는 직진. 제가 지금 도로멍에 주행하고 있는 이 도로를 따라 쭉 가면 하늘에 완전 구름이 장관입니다. 장관이라는 표현이 맞을 듯 모르겠습니다. 지금 현재 비가 오는 걸 반기지 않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반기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근데 농사를 짓고 우리가 지금 건조된 산에 산불도 많이 나고 해서 이 지금 비는 전 국민이 바라는 비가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가뭄도 심하고 하니까 비가 조금 더 내렸으면, 제 생각에는 좀 더 많이 내렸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근데 지금 조금 아까 아침보다는 조금 좀 접어들고 소강 상태로 비가 좀 적게 내리고 있어서 조금 비의 양이 아쉽습니다. 좀 더 내려주십시오.
아, 이 밑에는 좌측에 보면 좌측 우측에도 전부 비닐하우스입니다. 정말 비닐하우스들이 즐비하게 있습니다. 무엇을 이쪽에서 키우는가 모르겠는데 강서 쪽에도요, 짤짜리 도마도, 좀 짭짤한 도마도가 있습니다. 그 도마도도 많이 키우거든요. 그런 도마도를 키우는 곳인가도 모르겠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부산 강서 쪽에 짭짤한 도마도, 짤짜리 도마도 맞죠? 정말 유명합니다. 맛있고 지금 시장에 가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정말 비닐하우스들이 많습니다. 이제 조금 더 가면 대동 IC 나옵니다. 대동 IC에서 오늘 도로멍의 영상은, 2편 영상은 스톱을 할까 합니다. 우리 아쉽지만 도로멍을 즐겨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마음속으로 대동 IC 이후에는 마음속으로 한번 달려보십시오. 도로가 조금 그래서 카메라도 롤링을 합니다. 롤링을.
가속도로 단속 지점입니다.
지금 보면 비닐하우스가 많죠. 대동 IC 300m 남았는데 옆으로도 다 비닐하우스입니다. 대동 IC 바로 지나면 우측편에 보면 조그만 낚시터도 있습니다. 낚시 공간을 이렇게 의자를 하고 세팅을 해가지고 만들어서 낚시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조금 큰 연못같이 이렇게 저수지같이 만들어 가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대동 IC입니다. 대동 IC 하늘 위에도 구름이 잔뜩 끼었습니다. 도로멍은 대동 IC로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이제 마음속으로 한번 달려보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도로멍과 함께했습니다.